다음 만화는 알이라는 만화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콰직. 웅. 와. 팥. 욱. 젠장. 모든 게 꼬였어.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자, 암튼 누군가입니다. 알 일 화. 깡. 누군가입니다. 크. 살아있었나? 그럼 얌전히 있었어야지. 파지지지지직 콰직. 마무리 일격. 에, 귀찮게. 쌍봉섬. 십 년 만인가? 보라님, 이쪽도 다 정리했습니다. 이제 자리를 뜨셔야. 알겠다. 샤샤샥. 어딘가로 워프했습니다. 잘 보거라 바우. 이것이 알이니라. 알이 사원에 봉인된 지도 벌써 이십 년. 알을 왜 봉인하는지는 알고 있느냐? 예, 비문에 적혀있길 알을 가진 자 세상의 균형을 무너뜨릴 힘을 가질 것이다. 그러나 그에 따른 대가도 반드시 따를 것이니 그래서 인간이 쓰지 못하게 봉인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 잘 알고 있구나. 알의 힘은 인간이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잘 기억하거라. 그리고 내 노령으로 인해 이제 사원의 후계자를 뽑아야 한다. 너 또한 후계자 수업에 들어가니 일주일 동안 푹 쉬거라. 예, 믿음에 보답하겠습니다. 그래, 이제 물러가거라. 예. 후, 후보는 다 모였군. 웅성웅성. 바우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바우님. 지랄, 축하는 무슨. 아, 그나저나 후계자 후보가 뭐 이리 많아? 많아요? 그래. 그래도 바우님이 될 가능성이 제일 높지 않겠습니까? 어, 너 말 잘한다. 바우님 그러면 술 하나 더 시켜도 되겠습니까? 그만 좀 처마셔. 바우? 벌떡. 쓱. 혹시 마파람 사원의 바우? 누구? 빠박! 바로 갈김. 바우님! <laughs> 아, 아이고. 어떤 놈이 감히. <laughs> 바우님! 왜, 아는 놈이야? 어? 씨. 누구긴 누구야. 니놈들 대사저시다. 같은 스승을 모신 누님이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선배. 아, 이게 끝입니까? 다음 화를 좀 보겠습니다. 대사저? 오래전에 이 섬에서 쫓겨나신 분이 어떤 일로 오셨대? 볼 일이 있으니 이 누추한 곳에 다시 왔겠지? 그런데 마루 영감은 안녕하신가? 바우 사제. 영감? 입 조심하시지? 아, 많이 컸네 바우. 말대꾸도 하고. 사형! 대사저라고 하는 저 사람은 누굽니까? 저 사람은 설명 온. 십 년 전 사원의 차기 후계자 후보였던 보라사저야. 그러나 후계자가 되기 직전에 어떤 사고를 쳐버렸고 그거네. 토르 누나 같은 거네. 떠나거라! 다신 돌아오지 마! 그렇게 결국 사원에서 쫓겨나게 되었지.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나타날 줄이야. 그만! 쓸데없이 아는 게 많은 사제네. 그 원한을 풀려고 온 거였군. 그럴 리가. 내가 지금 사원에 있는 물건을 하나 가져가야 하는데 좀 도와줄래 바우야? 헛소리 집어쳐! 감히 누구한테 협조하라는 거야? 그래? 그러면 어쩔 수 없네. 슈앗! 바로 공격. 이까짓 거! 붕! 쿠카카카카카. 우와! 이, 이건 기가 아니야. 막, 슥, 붕, 스앗, 퍽, 아, 팟, 텁. 잡혔어요. 핫, 쾅쾅. 매달 꽂았습니다. 당했습니다. 으, 굳이 협조를 하지 않아도 좋아. 상대가 안 됩니다. 하게 만들면 되니까. 아, 끝이야. 일단은 너무 짧아. 한 화 한 화가. 일, 이 화를 합쳐서 일 화로 만들어도 모자라요 지금. <laughs> 하나 더 그려서 이만큼 더 그려서 삼, 일 화로 만들어야 돼. 그 삼 화 정도를 본인 기준에. 포만감이 없어. 뒤가 궁금하지 않은 이유는 포만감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이 세계관을 더 많이 알려주고 뭔가 사람들을 더 보여줘서 궁금하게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좀 문제가 있어. 안 보여. 중요한 사물이 안 보여. 이거 말이에요. 지금 뭔가가 꽂혔어, 땅바닥에. 근데 배경도 시꺼멓고 꽂히는 것도 시꺼매가지고 안 보여. <laughs> 이렇게 하면 잘 보이잖아. 잘 보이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얘가 등장을 했어. 근데 지금 나는 이게 얘 헤어스타일인 줄 알았어 처음에. 왠지 알아요? 색이 똑같으니까. 잘 구분을 해주세요 이런 거는. 그리고 지금 배경도 시꺼멓고 주인공도 시꺼멓고 너무 안 보이거든. 차라리 이런 경우에는 하얀 테두리를 넣어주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거든. 왜냐면 얘가 너무 안 보여서 그래요. 안 보여서. 지금 아까 전에 앞에 머리에 이게 붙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헤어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난 여기서 이제 확실해진 거야. 헤어스타일이구나. 아까도 붙어 있었는데 여기도 붙어 있는 걸 보고 아, 머리카락이구나. 여기서 확신했어. 이런 걸 잘못 그린 거지 완전히. 이런 효과음은 무조건 밝은 색이죠. 이거는 약속이야 그냥. 어떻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것이 약속이니까. 여기 있잖아요. 얘가 이제 등장했어. 얘가 누군가를 이렇게 지금 잡았다면 이 앞 뒤로 풀 샷이 한번 하나 나왔어야 돼. 뭐 얘를 크게 등장시키는 건 좋아요. 이 다음 칸에 이 여자랑 수많은 사람들의 이 널브러진 시신들, 마지막에 으 하고 있는 애, 최후의 일격을 맞길 기다리고 있는 애. 이렇게 해야지 얘 강함이 한번 나와. 다 여기 막 연기 나고 난리 났겠지. 이렇게 해야지 얘 강함이 한번 나온단 말이야. 그리고 얘가 으 하고 있어 여기서 으 으 으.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오면 되지. 전체 상황을 한번 보여줘야 돼. 그래서 여기서 뭐 최후의 일격 날린 건 좋아요. 이거는 필요가 없는 칸이야. 그럼 얌전히 있어야지를 엿다가 붙이고 이거는 굳이 없어도 되는 칸. 똑같은 그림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 살아있었나? 그럼 얌전히 있어야지. 콰지. 그냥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쌍봉섬 십 년 만인가. 쌍봉섬을 보여줬어야지. 쌍봉섬이면 뭐 봉우리가 두 개 있나 보지. 이렇게 뒷모습, 여자의 뒷모습, 쌍봉섬 십 년 만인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난 쌍봉섬이라고 했을 때 지금 이렇게 밴 다음에 쌍봉섬이라고 했잖아. 난 이 기술 이름인 줄 알았어 처음에. 그런 헷갈릴 요소를 아예 없애야 돼요. 명시성이 있어야 돼. 그래서 근데 여기에서 이 쌍봉을 보여줬다면은 여기가 쌍봉섬이라는 게 확실히 나오지. 쌍봉섬 십 년 만인가. 풀 샷이 부족해 전체적으로. 여기서도 알을 왜 봉인하는지 알고 있느냐. 예, 비문에 적혀있길. 여기선 이 그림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뭐가 들어가야 할까요? 알이 들어가야죠.
이게 들어가야 돼, 여기서. 펄하. 왜냐면은 이 알을 가진 자 세상의 균형을 무너뜨릴 힘을 가질 것이다. 그러니까 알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알을 크게 보여주는 거야. 되게 간단해. 쌍봉섬에 대한 얘기를 하면 쌍봉섬을 보여주는 거야. 간단해. 근데 그게 안 되고 있어. 섬광이 떨어지면 섬광을 잘 보이게 그려줘야 돼. 근데 그게 안 되고 있어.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분량이 작습니다. 그래서 포만감이 없어. 본인이 생각하는 삼 화, 세 화가 현재 웹툰에서의 일 화다라고 생각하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작업량이 작아요, 그냥. 두 번째는 풀 샷이 부족해서 전체 상황을 알 수가 없다. 그리고 그 칸에서 가장 중요한 그림을 그려야 된다. 알들에 대한 설명이 나오면 알을 클로즈업해서 보여주고, 섬광이 떨어지는 장면은 섬광을 잘 보이게 그리고, 배경이 시꺼멓고 주인공도 시꺼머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명시성. 그게 지금 중요합니다. 지금 이 만화는 뒷내용을 궁금하게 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이런 기초가 잘 안 돼 있어. 그 칸에서 명확하게 보여줘야 되는 거를 먼저 생각을 하고 명확하게 보여줘야 돼. 지금 이런 까만 이런 것들은 안 보인다니까. 이런 거는 다 밝게 칠해줘야 돼. 이것도 아시겠죠? 잘 보이게 그려야 한다. 명확하게 그려야 한다. 그거부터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끝. 다음 만화 제목은 잿더미의 경계 근무입니다. 어, 특이한 제목인데요. 볼까요? 잿더미의 경계 근무. 글, 그림, 잿더미. 일. 바퀴벌레. 보는 사람에 따라 혐오감을 유발할 수 있는 이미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경고했습니다. 여름이 된 요즘 주변에 부쩍 바퀴가 많아졌다. 바퀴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인지 인터넷에서도 점점 많은 바퀴벌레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그 혐오스러움이 상상을 초월한다. 나도 기억에 남는 바퀴벌레가 하나 떠오르는데 군 복무를 하던 시절이었다. 나는 오랜만에 휴가를 받아 집으로 돌아왔고 군대에서 할 수 없었던 게임을 하며 밤을 새우고 있었다. 그러던 도중 스스슥 들어버린 것이다. 불길한 소리를. 정체는 모두가 예상했듯 큰 이질바퀴 한 마리였다. 그 녀석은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녀석들처럼 크진 않았지만 특이했던 건 정말 정말 길었다. <laughs> 개 싫어. <laughs> 아, 너무 싫어. 진짜. 몸이 너무 길어 다리로 뒷배를 질질 끌고 다니고 있었는데 <laughs> 아이씨. 기어가는 소리는 그 배를 끌면서 나는 소리였다. 예상치 못한 침입자에 놀란 나는 어? 소리를 내었고 그 녀석도 그 소리를 듣고 멈칫하더니 어? 라고 하였다. <laughs> 허언증 온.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아, 진짜 그랬다니까? 어쨌거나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비상, 비상이다! 조치를 취해야 했다. 도저히 맨손으론 잡을 엄두도 나지 않았는데다 때는 새벽 두 시, 경찰을 부를 수는 없었기 때문에. 물론 낮이어도 부르면 안 됩니다. 바로 거실로 달려나가 미친 듯 에프킬라를 찾았지만 돌아왔을 때 이미 그는 사라지고 없었다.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 그 녀석은 너무 길었다. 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행히도 아랫배를 끄는 소리로 위치를 찾을 수 있었고 약으로 절인 후에야 사건은 일단락되었다. 그리고 다음날 아빠가 <laughs> 버려주셨다. 마! 군인이 이런 것도 못 잡냐? 난 공군이라 저런 거 못 잡아. 그치, 공군은 못 잡지. 이게 끝이야. 근데 더 좀 데이터가 쌓여야겠는데 이거는 그냥 좀 더 에피소드를 보고 싶어요. 무난하게 재미, 재미있어요. 그런데 여기에도 그 명시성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칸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를 보여줘야 되는데 조금씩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만한 글씨는 자, 이런 거 자 많이 키워주시고, 바퀴벌레 이런 것도 많이 키워주시고, 실제 바퀴벌레 사이즈로 키워주시고, 주변에 부쩍 바퀴가 많아졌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 나레이션하고 그림이 번갈아 나오는데 나레이션 창과 이 그림창의 거리를 딱 정, 지정을 해줘야 돼. 뭔가 애매하게 지금 떨어져 있거든? 아예 이렇게 이 정도로 붙이는 게 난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이 밑에, 밑에다 넣지 않나? 나레이션이 먼저 나오는 게 이렇게 편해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고, 지금 여, 이것도 지정을 해줘서 한 이 정도가 난 편한 것 같은데 뭔가 애매한 위치에 있어. 지금 여기 보세요. 위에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래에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지금 애매한 <laughs> 위치에 붙어 있어, 글이. 그래서 지금 어떤 칸하고 같이 봐야 되는지가 약간 헷갈려. 그래서 이 칸은 이 글은 이 그림을 도와주고 있는 글이다. 그걸 확실하게 해주는 걸 좋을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를 도와주고 있는 거지, 이 글은. 그 글하고 이제 그림이 상호 보완을 하면서 그 그림 부분은 그 주제를 명확하게 담아야 돼. 그러니까 인터넷에서도 점점 많은 바퀴벌레 글이 올라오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인터넷에서 본 바퀴벌레 글의 내용이 여기 있어야 돼. 그냥 혐오스러운 바퀴벌레 내용이 아니고, 옛날에 뭐 플레이스테이션 중고 거래를 했는데 그 플레이스테이션 내부가 바퀴벌레 집이 돼 있던 사건 아세요? 히켈에서 나 본 것 같은데 그러한 사건 같은 게 나와 있어야 돼. 플스에서 바퀴벌레 꺼낸 썰 푼다 뭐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이제 인터넷에서 본 얘기가 나왔어야지. 그러니까 이 글을 요약할 수 있는 그림이 들어가야 돼. 지금은 그냥 혐, 막연하게 혐오스러워하는 것만 그렸잖아요. 근데 확실하게 이 글을 도와줄 수 있는 그림을 그려야 돼. 뭔지 아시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정체는 모두가 예상했듯 큰 이질 바퀴 한 마리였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차라리 이런 그림은 하나만 있어도 되고, 그리고 여기서 풀 샷, 여기서도 또 풀 샷 얘기를 해야 되네. 전체 모습을 그려줬어야 되고, 여기서는 큰 이질바퀴라고 하면은 사실 이질바퀴라는 말이 좀 생소하기도 하거든요. 그냥 우리는 뭐 미국 바퀴, 크면 미국 바퀴, 작으면 뭐 집바퀴 뭐 이 정도로 알고 있잖아요. 여기에서는 좀 전체 모습을 잘 묘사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학명까지 써줘도 좋아. 학명. 아니면 생태를 잠깐 조금 써줘도 좋아. 여기서는 지금 이거보다는 그 당황한 주인공의 뒷모습, 여기서는 이제 앞모습이 나왔으니까 어쩔 줄 몰라 하는 주인공의 이제 뒷모습, 그리고 이 친구의 크기를 가늠할 수 있는 어떤 장면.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그 군인들이 완전 거대한 바퀴를 잡고 있는 거는 딱히 효과적인 그림이 아닌 것 같아. 여기, 여기서부터 너무 좋았어요. 정말 정말 길었다. 이거는 이렇게 혐오스럽고 가장 중요한 장면은 완전 꽉 차게 때려주는 게 좋다. 그리고 길었다 이런 거는 제일 웃기고 중요한 대사잖아요. 키 크기를 다른 폰트들보다 훨씬 키워주는 거죠. 리듬감이 그러면 이제 생기죠. 기어가는 소리는 그 배를 끌면서 나는 소리였다. 배 여기서 나고 있으면은 이 부분이라고 이렇게 해줄 게 아니고 그냥 여기에다 말풍선을 넣어서 <laughs> 기어가는 모습까지 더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 말은 여기에서 지금 스슥 소리가 나고 있는데 스슥을 왜 여기다 썼냐는 거지. 뒷배를 이렇게 그리고 배가 끌린다고 했잖아요. 여기다 여기다 하는 거지. 스슥 스슥. 더 싫죠? 그림을 더 명시적으로 글을 보완할 수 있게 그려야 돼요. 배를 끌면서 나는 소리였다라고 썼으면은 배를 더 끌, 끌고 가는 모습을, 앞으로 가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더 명시성 있게 그려야 된다. 식사 시간인데 죄송합니다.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어, 정리하면은 더 좀 에피소드를 쌓아봤으면 좋겠고, 이 텍스트가 이 그림을 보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면 그 거리를, 텍스트와 그림의 거리를 잘 조정을 해서 붙이고 그림을 좀 더 명시성 있게 그 칸을 압축해서 보여줄 수 있는 확실한 그림을 그려야 된다. 인터넷에 바퀴벌레 글들이 올라왔다고 썼다면 인터넷에 올라온 장면을 그려야 된다. 간단합니다. 그 칸에 쓴 글대로 그리셔요. 물론 그 글과 칸을 전혀 다르게 가져가면서 할 수 있는 연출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일상 만화에서는 그런 연출이 쓰일 일이 없어요. 이런 데서는 그냥 명확하게 글과 그림을 상호 보완적으로 대체로 그대로 그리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